네, 앞 영상에 이어서 여기는 모지코역입니다. 이따가 고쿠라에서 오이타로 가야 하기 때문에 오래 있지는 못하지만 이왕 온 김에 모지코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열차에서 내리면 조금 색다른 역 간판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과거 국철 시대의 역 간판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개찰구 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여행객들의 꿈과 희망이 흘러 들어오라는 의미의 행운의 연못을 맞이하게 되고요. 안쪽에는 과거 증기기관차로 여기서 활약하였던 SL 열차의 바퀴가 남아 있습니다. 종은 여행의 종이라고 해야 할까요? 최초에 이 종은 출발 신호 역할을 하던 종이었다가 여행객의 안전을 지켜준다는 의미로 안전의 종, 그리고 지금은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종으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보시다시피 모지코역 간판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하차객들을 피해서 나중에 사진을 찍는 학생들이 지금 보이고 있네요. 역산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큰 역내 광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높은 천장에 레트로 분위기를 띠고 있는 참으로 멋진 역인데요. 이것은 표 판매소인데요. 과거에는 1, 2등석의 승객을 위한 대합실로 활용되었던 곳입니다. 문은 직접 열어야 될 것 같이 보이지만 자동문입니다. 그 반대편으로는 스타벅스가 있네요. 이제 바깥으로 나와봤는데요. 네오 르네상스식의 멋진 모지역을 볼 수 있습니다. 기차역 자체로는 도쿄역과 더불어서 중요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역은 7년간의 복원공사를 해서 1919년에 재개장을 한 상태인데요. 주변을 둘러보면은 또 다른 중요 문화재이자 아인슈타인 부부가 숙박했었다는 그 모지 미츠클럽의 건물이 보이고 과거 jr 규슈의 본사였던 건물이 보입니다. 1937년에 지어진 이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당시에는 가장 높았던 건물이었습니다. 여기서 동쪽으로 조금 내려와 봤는데요. 머리 빨간색 건물에 철도 기념관이 보이고 사실 이쪽으로 온 이유는 저 멀리 보이는 키타큐슈 은행이 여기 모지코역이 모지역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시작했을 때 역의 위치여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해안가 쪽으로 와봤는데요. 멀리 고속도로가 다니는 칸몬대교가 보입니다. 그 밑으로는 2번 국도가 다니는 칸몬 터널이 있을 텐데요. 오사카에서부터 오는 이 2번 국도가 규슈에 들어서는 3번 국도가 되어서 가고시마까지 연결이 됩니다. 참고로 1번 국도는 도쿄와 오사카를 잇는 국도입니다. 과거의 모지항의 모습은 이제 볼 수는 없으나 요코하마, 고베와 더불어서 3대 항구로 아주 번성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대륙 진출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던 곳이며 규슈 동북부에는 석탄과 석회암의 주요 산지가 있었기에 당시에는 번성할 수밖에 없었겠죠. 다시 역에 오면 미역을 신에게 바치는 메카리 신지를 형상화한 동상이 있습니다. 설명을 보면은 고대 시대 한반도 삼한 정벌을 위해서 신에게 이렇게 기도드리고 바쳤던 행사가 기원이 되었고, 이게 점점 풍요와 안전을 기원하는 전통 행사로 변했다고 합니다. 이 행사는 지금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재밌는 것이 하나 있다면은 양력이 아닌 음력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설날에 이루어집니다. 과거 칸몬 터널이 없던 시절에 운영했던 그 연락선에 타기 위해서 갈 수 있는 이 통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코인 락커가 오른쪽에 놓여 있는데요. 역의 그 레트로색에 맞춰서 색이 칠해져 있는 것이 인상이 깊네요. 영상에 담지지 못했지만 이곳의 그 자판기 색상도 레트로 색으로 이렇게 통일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을 보면 이게 세면소가 있는데요. 세면대라고 해야 되나? 말 그대로 그 얼굴을 씻는 곳이었습니다. 과거에는 그 증기기관차를 타고 온 손님들이 연기로 인해서 까매진 얼굴을 씻는 곳으로 활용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면대 밖에는 해외로 나갔다 돌아오던 혹은 긴 여행을 마치고 온 사람들이 고향에 돌아와 처음 마시는 물이라고 해서 카에리미즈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편의점의 간판 역시 레트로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화장실에 오게 되면은 코온노 초즈바치라고 해서 손을 씻을 물을 담아두는 대야로 청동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전쟁 시기에 그 금속 공출 있죠. 거기에 면에서 당시 그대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봤을 때는 이 청동인 것을 숨기기 위해서 검게 칠해서 면했다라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더 돌아보고 싶었는데 오이타로 가는 특급에 탑승을 해야 하기 때문에 1시간 정도만 보다가 다시 고쿠라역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보시는 열차는 821계이고 규슈 열차 중에는 꽤나 최근에 만들어진 외관이 참 이쁜 열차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도 조명이나 의자가 일반 열차답지 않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내부가 좀 다른 열차와 다른 점이라 한다면은 의자가 나무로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의자 뒷판이 높은 만큼 창문 또한 다른 열차에 비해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고쿠라역을 좀 둘러보다가 특급 소닉을 타고 오이타로 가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